안녕하세요, 아이담입니다. 오늘은 새로 업데이트된 주무기 티어리스트 제가 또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이제 매월마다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고 신규 채권이 나오면 주무기 라인들이 쭉 업데이트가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tier list는 제공해드릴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오토마톤이랑 버그전은 따로 구분은 안 할 계획입니다. 그냥 전부 종합해서 판단할 거예요. 그거 어떤 무기가 어디서 좋은지는 대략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러니까 뭐 샷건류가 오토마톤에선 좀 힘들다라는 건 당연히 아실 거니까 제가 브인슨을 만약에 S급 준다 해서 오토마톤에선 별론데요? 라고 말씀하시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네, 그거는 알아서 잘 생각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버레이터 컨커시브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그 리버레이터 컨커시브 데미지가 크게 올랐죠. 10이나 올랐어요. 이 지난번 패치 때 4월 말 이제 밸런스 패치 때 리버레이터 컨커시브 데미지가 65가 되면서 굉장히 굉장히 사람이 됐습니다. 그래도 옛날에 D에 완전 여기 박혀있던 그 시절에 비하면 많이 사람이 됐습니다. 이게 10밖에 안 올랐는데 그렇게 차이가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 65라는 데미지가 헬다이버즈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은 꽤 큽니다. 근데 이제 65란 데미지가 55와는 절대 비교할 수도 없는 가치를 가지는 데미지 라인이기 때문에 리버레이터 컨커시브가 65로 올라온 것 자체는 꽤나 주목할 만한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얘가 D였는데 뭐 B나 A로 가기에는 여전히 태생적 한계는 있습니다. 연사력 320은 사실 좀 닦기가 어려워요. 얘가 주력으로 활동할 수는 없고요, 절대로. 어떻게 보면은 뭐 팀의 supporting이나 그다음에 내 다른 지원 무기의 조합과 결부되었을 때 시너지는 낼 수 있지만 뭐 그 시너지가 솔직히 막 강력하냐라고 여쭤보신다면 뭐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쓰는 거죠. <laughs> 네. 그래도 이제 리버레이터 컨커시브 D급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스캐빈저를 세 방까지 때려대는 그런 못쓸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네, C라고 생각합니다. 딱 C 라인에 걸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래도 쓸 수 있습니다. 본인의 신념과 본인의 전략에 따라서 채용이 가능한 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옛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한 무기인데 이 정도면은 많이 사람 됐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슬러거, 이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딱히 버프도 너프도 받은 게 없죠. 근래 아예 건드린 게 없는 무기인데 그래서인지 그냥 A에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슬러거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적당히 이제 여전히 어디서든 활약할 수 있는 무기고요. 도미네이터보다 딜은 확실히 좀 낮지만 핸들링이 좋아서 저점 자체가 높아요. 네, 고점은 낮기 때문에 이제 얘가 S로 가기엔 좀 무리가 있고 저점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누구든 써도 뭐 좀 숙련된 사람이든 숙련되지 않은 사람이든 써도 문제가 없는 무기다. 밥값은 항상 하는 무기다라는 관점에서 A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퍼니셔 플라즈마인데, 제가 예전에는 지난번 tier에서는 바로 여기다 갖다 놨잖아요. 뭐 별말 안 하겠다고 말씀드리면서. 근데 이 친구 tier를 제가 솔직히 저는 여기다 놔도 손색 없는 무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S급이라 봐도. 그래도 숙련이 저점이 낮다. 어쨌든 탄속이 빨라져서 저점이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좀 낮다, 좀 어렵다 라는 관점에서 A급에 두겠습니다. 오토마톤에서 사기라고 하셨는데 버그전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요즘 meta가 경직 meta예요. 일종의. 왜 경직 meta냐고 말씀을 이제 하신다면 매핑으로 스토커 둥지 찾는 게 거의 불가능해졌죠, 이제. 물론 익숙하신 분들은 U자형 굴만 보고 아 여기 스토커네, 좀 까맣네, 여기 스토커 같다 라고 유추를 많이 하시는데, 그것도 좀 집중해서 찾아야 되는 거라 급작스럽게 튀어나온 스토커를 바로 대응할 수 있는 무기의 value가 높아요, 요즘에는. 이 뭐야, 브레이커 인센디어리는 여전히 좋은 무기지만 스토커 대응 능력에서 조금 딸리죠. 경직이 없다 보니까. 이럽터가 그래서 nerf 전에는 진짜 S급 1황이라고 느껴질 만큼 정말 좋은 무기였는데, 퍼플은 광역 stun, 그 다음에 즉발, 곡사를 가지고 있지만 빠른 탄속, 적당한 장탄량, 이것까지 3박자가 좋아서 퍼플은 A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토마톤에서는 여전히 value가 이제 더더더 좋아졌고요. 스코처 value가 좀 떨어지면서 스트라이더 상대할 때 스코처가 한 4발 써야 되죠. 네, 퍼니셔 플라즈마는 2발만 써도 되기 때문에 퍼플의 장점이 오토마톤에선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버그전에서도 꽤나 쓸만한 무기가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데미지가 낮다고는 하시는데 그래도 이제 탄수가 적당히 많잖아요. 8탄창에 8발을 들고 있기 때문에 그 잡몹도 잘 잡고요. 데미지가 여기서 더 오르면 너무 사기가 되고, 이 정도면은 그냥 적당한 수준의 무기다, 적당하게 준수한 무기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퍼니셔 플라즈마가 그동안 D나 D라인에 박혀 있을 수밖에 없던 무기는 얘가 쏴도 맞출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없어서였어요. 많은 사람들이. 퍼니셔 플라즈마를 운용하는 사람들 중에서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 내가 이걸 쏴서 반드시 맞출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면 10발 쏴서 8발 맞출 수 있어요? 라고 물어보면 얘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. 8발, 10발 쏘면 5발 정도 맞출 수 있겠죠, 숙련되면. 근데 이제는 10발 쏘면 8발 정도 맞출 수 있겠다라는 생각 들어요. 그리고 얘가 splash damage 감소폭이 줄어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상향을 받았거든요. splash damage가 더 잘 박히도록. 이 패치도 꽤 큽니다. 이게 이제 잡몹들 근처에 떨어뜨렸을 때 확실히 그 시각적으로 주는 폭발 범위만큼 데미지를 준다라고 느껴집니다. 이제 거기에 경직까지 먹이니까 전체적인 군중 통제, 그 다음에 뭐 스토커 갑작스런 대응에 있어서도 너무 좋고, 스토커 3마리 4마리 나와도 퍼니셔 플라즈마 있으면 두렵지가 않죠. 그냥 바로 경직 먹이면서 쓸어버릴 수 있으니까. 퍼플이 진짜 좋아졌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S지만 뭐 솔직히 S까지 가기엔 뭐 one more thing이 없어가지고 A에 두는 게 맞다는 생각 듭니다.
네, 거대 데바한테도 깡패고 로켓 데바한테도 깡패고 trooper한테도 깡패고, 그러니까 주무기가 잡을 수 있는 라인 쪽에서는 그냥 최대한으로 잡을 수 있어요. 잡몹 처리에도 좋아요. 심지어는 그것 때문에 그게 너무 사기다. 잡몹 처리에도 좋다. spear 대응도 충분히 된다. 이거는 뭐 spear 이제 브레스도 캔슬 시키죠. 얘는 무한 캔슬 가능하거든요. 아군이 맞는 것 같다. 그럼 대충 spear한테 쏴주면 돼요. 캔슬 시키고 3번 무기 바꿔서 쏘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얘는 턴을 벌어올 수 있는 장점이 큽니다. 경직치도 아주 아주 훌륭하고 너무 좋습니다. 네, 퍼플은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텐더라이저 이 친구인데, 제 실망감을 티어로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, 제 실망감을 표현을 하면은 D도 모자란 티어지만 그럼에도 네, 뭐 C가 맞지 않을까, 냉철하게 생각하면 C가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뭐 쥐어주면 쓸 수는 있죠. 쥐어줬을 때 이거 도저히 못 쓸 무기야 라는 건 아니죠. 쓰면 쓰죠. 근데 이걸 굳이 내가 왜 써란 생각이 드는 거죠. 이거 쓸 바에 리버레이터 쓰지. 이걸 대체 내가 왜 써야 되는데 라고 당위성이 많이 부족한 무기죠. 그래서 텐더라이저는 데미지를 일단 65로 좀 버프를 해줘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탄을 건드리는 건 얘네가 좀 안 하려고 할 것 같아요. 근데 데미지 정도는 좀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충분히. 여기서 데미지만 65 정도만 돼도 리버레이터랑 차별점이 확실히 생기죠. 딱 C가 맞는 것 같습니다. D까지 가기에는 D의 후보들이 너무 쟁쟁해서 <laughs> C가 적당하지 않을까? 이 생각합니다. 발포, 예, 그쵸. 텐더라이저 감성은 좋죠. 불법 감성인 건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, 네, 그래도 총소리 감성은 좋기 때문에 C면은 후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컨커시브보다는 좋아요. 아, 좋나? 뭐 나쁘지 않다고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솔직히. 네, 컨커시브가 더 좋은 상황도 있어서. 그러니까 텐더라이저 경직이 달려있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, 근데 헌터 3발 쏘면 죽잖아요. 그건 경직이 되는 게 아니라 사후 경직 <laughs> 시켜서 뭐함 우리가. 네. 죽이기 전에 경직을 시켜야 의미가 있는 거지. 사후 경직 시켜버리는데 뭐 <laughs> 어차피 뭐 경직이 있어도 없는 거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의미 없는 경직입니다. 그러니까 오버워치 같은 거 할 때도 내가 딜금인 게 중요하냐라고 물어본다면 중요하지만 애매하잖아요. 예, 의미 없는 딜만 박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나, 의미 없는 경직 박아봤자 그 경직이 있다고 쳐줄 수 있냐라고 보면 아닌 거죠. 그러니까 어떤 무기에는 이 무기를 썼을 때 내가 확실히 확신할 수 있는 효용이 느껴져야 되는데, 텐더라이저는 효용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무기예요. 진짜 이럴 거면 리버레이터 쓰지라는 말이 바로 튀어나오는 무기입니다. 처음에 이거 좋은 건가? 총소리 때문에 살짝 착각함. 이거 괜찮나? 이 감성 나쁘지 않은데? 쏘는 느낌도 나쁘지 않은데? 잠시 착각함. 근데 이제 수치 보고 실제로 써보고 뭔가 좀 애매한데? 이럴 거면 리버레이터 쓰는 게 낫지 않아? 이 생각 드는 무기죠. 내가 약간 착각을 하게 만드는 무기긴 한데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적절하게 C가 맞습니다. 하자가 있습니다. 분명히.
탄창도 애매하죠. 그러니까 반동을 받고 다 뺏긴 건데 탄창도 뺏겨, 뭐 딜은 주지도 않아. 딜은 가진 적도 없는 것 같아. 연사력도 뺏겨. 뭐 굳이? 그 다음에 네, 일단 텐더라이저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. 네, 일단 그렇고요. 블리츠 바로 가겠습니다. 이제 블리츠도 좀 기대가 많으신 무기 같은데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블리츠 민심조사부터 한번 하겠습니다. 블리츠 어디 갔습니까, 여러분? 자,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한번 카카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, B, S, A 하위. 약간 극과 극이구나. 좀 갈리는구나. A 끝. 저는 B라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근데 그 B의 느낌이 좀 달라요. 뭐 별로 안 좋아서 B라기보다 좀 더 좋아질 수 있는데 더 좋아지면 사기가 될 것 같고 이 정도면은 적당하지 않나라는 느낌의 B예요. 블리츠가 다 좋거든요. 다 좋은데 얘 한계가 뭐냐면 노릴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딜 집중이 어렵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례로 제가 차저 다리를 만약에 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뭐 대전차 무기가 삥 나가지고 차저 다리를 깠어요. 다른 무기들은 어떻게든 잡잖아요. 근데 블리츠는 차저 다리에 맞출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, 맞으면 맞겠지만 제가 의도해서 맞출 수가 없을 거예요. 거의 바로 앞에서 쏘는 거 아닌 이상, 그런 실전성 없는 말을 하는 게 아닌 이상 상식적인 거리에서 블리츠로 차저 다리를 쏠 수가 없어요. 그런 거랑 그 다음에 어쨌든 딜 집중이 어렵다. 광역 경직이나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좋은데 연사력도 올라가면서 확실히 사용처도 명확해졌는데 네, 그게 좀 어렵다. 한계가 있다. 고점이 막혀있다. 위로 좀 막혀있다. 밑으로는 조금 열려있는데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점은 확실히 높아졌습니다. 옛날에는 그 하자라고 느껴졌던 연사력이 완벽히 보강되면서 이제 진짜 무난한, 정말 무난한 무기가 됐어요. 맞아요. 아크 라인에 있는 버그도 여전히 좀 문제긴 하고요. 그래도 좀 빠르게 많이 쏘니까 그나마 나은데 이게 참 쓸만은 한데 뭔가 고점을 기대하긴 어려운 무기라고 생각이 들어서. 근데 그래도 블리처가 가지는 장점은 뭐 하이브가드든 브루드 커맨더든 이런 거 가리지 않고 일단 경직 먹여. 일단 너 멀리 떨어져봐. 이럴 수 있는 무기라는 거거든요. 그거는 꽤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근거리 한정이고 중거리에서 견제가 좀 어렵고 중거리로 갈수록 팀 킬 위협이나 이런 리스크가 커지고 네, 그런 단점들이 있다 보니까 A로 가기에는 뭔가 하나가 부족하다 이런 느낌 듭니다. 공격 흡수 안 되면은 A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확실히 그런 효율이 좋아지면 전체적으로. 그러니까 얘가 뭔가 잘 잡는 무기, 적을 잘 잡는 무기라기보단 이제 확실히 밀어내고 확실히 내 공간을 뽑아줄 수 있는 무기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퍼멜러, 네, A1 tier라고 생각합니다. 네, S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좀 더 많은 테스트가 필요할 듯. S까지 가려면 일단 A는 먹고 갑니다. 퍼멜러는.
퍼멜러는 진짜 좋습니다. 어떤 조합에서든 너무 좋은데 특히 좋은 게 퍼멜러는 유탄이랑 같이 들 때가 너무 좋아요. 유탄, 오토캐넌 이런 폭발형 무기들, 뭐 레일건도 나쁘지 않고요. 퍼멜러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좀 더 연구랑 뭐 다양한 전투 환경에서 결국엔 얘 고점을 좀 많이 테스트해봐야 된다. S는 결국 고점이 얼마나 높냐거든요. 근데 얘는 어쨌든 기관단총이고 딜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얘 고점이 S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높으냐. 경직이 정말 좋은, 경직과 기절이 정말 좋은 특성이긴 한데 그게 그 딜과 이런 여러 가지들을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가치가 있느냐라고 보기 위해선 많은 테스트가 필요합니다. 근데 퍼멜러가 너무 좋은 게 이제 어떤 적을 만나든 버그전에서든 오토마톤에서든 어떤 적을 만나든 밥값은 해줄 수 있는 무기라는 거. 항상 평균 이상을 해주는 무기죠. 뭐 타이탄이나 이런 애는 제외하고요. 적당한 적들 만났을 때 항상 밥값 이상, 평균 이상을 해줄 수 있는 무기입니다. 그 기본 value가 너무 좋습니다. 오토마톤에서 얘는 퍼멜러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방패 빌드를 메이저로 끌고 올 수 있는 주무기가 됐어요. 이해가 되시나요? 주무기가 1번 무기가 stratagem들을 취업시켜줄 수 있는 조합을 제공해요. 굉장히 큰 value입니다. 유탄권총과 같은 value예요, 거의. 디펜더만 있을 땐 방패 빌드는 뭐 그냥 취향에 따라 쓰는 빌드 정도? 좀 geek한 사람이다. 저 사람 저런 거 좋아하는구나, 저런 거에 로망 있는구나 라고 떠올린다면 퍼멜러 방패는 성능 픽이다. 좋은 선택이지. 메이저하지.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퍼멜러는 방패를 취업시켜줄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굉장히 좋은 무기입니다. 혁신적인 무기입니다. 아, 근데 얘 진짜 한 손파지 맛 들이면은 절대 못 빠져나오실 거예요. 이거 헌터 patrol 만났을 때 그냥 헌터한테 톡톡톡톡 쏘면서 그냥 돌려깎기 하면 헌터 patrol이 저한테 점프도 못 뛰고 뛰더라도 한두 마리밖에 못 뛰고 다 잡을 수 있거든요. 유탄 쏠 때 이제 브루드 커맨드 돌진해 오잖아요. 그거 되게 부담스럽잖아요. 그러니까 브루드 커맨드 머리 한 대 탕탕 쏘고 유탄 퐁퐁 꺼내가지고 잡아버리면 그 희열이 엄청납니다. 유탄이랑 조합할 때 너무 좋아요. 유탄의 1번 무기가 조금 항상 애매했어요. 뭔가 브레이커 들기에는 좀 아쉽고 시클 들자니 어쨌든 딱 초근접에서 시클 좀 불안한데라는 생각도 있거든요. 브인센 드는 거는 유탄 브인센은 좀 양심에 찔림. 제 스스로 양심에 찔려요. 아, 이거 해도 되나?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? <laughs> 브인센은 양심에 찔려가지고 안 드는 무기고 <laughs> 그거 제외하면 좀 애매했어요. 근데 퍼멜러가 완벽한 짝꿍이 될 것 같습니다. 딱 양심에도 덜 찔리고 괜찮은 무기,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유탄, 오토캐넌 이런 거 버그전에서 쓰실 때 너무 좋고요. 오토마톤전에서도 방패랑 같이 들기, 레이저 캐논이랑 이제 방패, 레케, 방패, 퍼멜러 조합 나쁘지 않습니다. 꼭 시도해 보십시오. 진짜 재밌습니다. 그 다음에 브레이커 S&P.
네, 좀 아쉬워요. 그러니까 어떻게 좀만 더 만져주면 C까지도 갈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는데 참 아쉽습니다. 얘가 너무 아쉬운 게 브레이커 시리즈들이 얘 취업 자리를 다 맡고 있어서 너무 아쉬운 무기입니다. 잡몹을 처리하려고 하면 브인센한테 압도적으로 밀려. 뭐 좀 적당히 체력 있는 애들 잡으려고 하면 브레이커한테 압도적으로 밀려. 뭐 그렇다고 딱히 <laughs> 뭐 어디서 좋은 것도 못 느끼겠고. 네, 개인적으로 D에 박혀 있는 게 지금은 맞다고 생각하고요. C로 올라올 수 있으려면 뭐 딜이든 연사력이든 이런 쪽에서 좀 퍼포먼스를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유키하나츠바사님 치즈 1000개 전쟁 채권 후원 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오토마톤에서 퍼메럴 방패에다 퀘이사를 들어야 얻어터져서 끌려간다.
<laughs> 1,000원 너무 감사합니다. 오토마톤에서 퍼멜러 방패 퀘이사 드시면 뭐 굴러는 갈 것 같은데 좀 힘드시긴 하지 않을까요? 퀘이사 자체가 좀 힘든 무기라. <laughs> 그래서 브레이커 S&P는 일단 D에 박혀있는 게 맞는 무기 같습니다. 좀 이번 패치 때 만져줄 수 있을 것인가 좀 기대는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. 얘를 잘못 만지면은 얘도 좀 사기 무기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pellet이 많다 보니까 pellet 데미지를 함부로 향상시켜주면은 브인센, 제2의 브인센이 될 수 있거든요. 조금 애매합니다. 오케이, S&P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브레이커. 얘 그냥 A 같습니다. 여전히. 탄은 좀 모자란 건 맞는데 어쨌든 DPS가 얘가 무기 중에 1등이거든요. 탄이 적어졌다 한들 그러니까 DPS가 워낙 사기이기 때문에 브레이커는 어쨌든 근거리, 중거리 커버되는 샷건이 얘밖에 없고 탄창이 조금 하자는 있어요. 근데 이제 좀 신경 써서 쏘면은 되긴 해요. 옛날처럼 막 따다다다다 해서 갈겨버리는 거 말고 그냥 땅땅땅땅땅땅 이렇게 BTK 신경 쓰면서 본인이 약간 적당히 죽어가는 거 눈으로 관찰하면서 쏘면은 이제 쓸 수는 있어요. 계속. 여전히 그냥 언제든 들면 좋은데 특색이 없다 보니까 선택 인기가 없죠. 이제 옛날엔 성능 하나로 그냥 밀어붙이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성능은 괜찮게 좋은데 특색이 없는 무기라서 좀 지루하다. 그러니까 슬러거랑 비슷한 포지션 같아요. 둘 다 특색은 약간 없잖아요. 그러면 좀 지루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무기. 그러니까 이거 들고 어디든 가도 오토마톤 갔을 때 조금 문제가 되긴 하지만 어쨌든 버그전으로 우리가 규정을 해놓고 브레이커 들고 가라고 했을 때 딱히 불만 가질 무기는 아니잖아요. B는 좀 아쉽고 C는 내가 나보고 이걸 들라고? 이 생각 들고 D는 뭐 하자는 거야? 이런 생각 든다면 A급 라인을 들라고 하면은 오케이 들어줄게. 나쁘지 않네. 이 생각 듭니다. 딱 그런 무기들이라고 생각해요. A급은. 그 다음에 브인센. 얘는 무기가 아닙니다. 얘는 1번 무기가 주무기가 아닙니다. 얘는 뭐 이글 네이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내 손안은 네이팜. 이거는 선을 넘었어요. 너무 틱버그가 해제되면서 분대 화력이 압도적으로 올라갔습니다. 버그 애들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브인센 4명이 들잖아요. 그러면 진짜 뭐 그냥 다 쓸어버릴 수 있는 화력이 나와서 가장 크게 좋은 점이 소위 데미지도 소위 데미지인데요. 기본적으로 애초에 얘 깡댐이 좋아요. 브인센은 너프를 먹을 수밖에 없는 무기 같습니다. 좀 아쉽지만 개인적으로 되게 아쉬운데 진짜 얘 너무 좋아요.
오, 4명이 드는 순간 그냥 천국이 펼쳐지기 때문에 브인센은 그냥 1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틱버그 수정 이후로.
찬물병님 치즈 2000개 전쟁 채권 후원 감사합니다. 단점 버그 공방에 인센디어리만 3명씩 들고 와서 스퓨어랑 하이브가드 처리가 안됨.
<laughs> 아, 2,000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그거 조금 이슈가 있는데 그래도 브인센이면은 양호하다고 생각해요. 하이브가드나 이런 애들도 화염틱댐 맞다 보면은 죽다 보니까 폭격이랑 적절히 쓰면은 이제 그냥 브인센이 양념 다 해놓고 폭격으로 한 번에 쓸어버리고 이런 느낌? 다른 지원 무기들도 드니까 나쁘지 않다. 스퓨어도 얘가 한 반탄창 박으면 죽을 겁니다. 적당히. 바일 스퓨어는 정면에서 조금 힘들지만 대충 사이드 쏘면은 반탄창 이내에 죽기 때문에 브인센 value는 꽤 좋습니다. 브인센 레일건이면 컨트롤 다라 구단 증원 혼자 맞습니다. 브인센 레일건 500km 폭탄 있으면 타이탄 나와도 혼자 다 처리되죠. 네, 4인 증원도. 기절? 퍼멜러 기절? 그거 왜 씀? 죽이면 되는데? <laughs> 사후 경직 쓰면 되는데 왜 경직 씀? <laughs> 아니 <laughs> 죽이면 기절 필요 없잖아. 이런 말, 이런 느낌? <laughs> 왜 기절시키나요? 왜 살려두나요? 죽이시면 되죠. 이런 느낌? <laughs> 너무너무 좋은 무기입니다. 브인센 그냥 1황입니다. 뭐 들지 고민된다? 그럼 그냥 브인센 드세요. 무조건 밥값 이상합니다. 브인센 너프 어떻게 먹을라나? 어떻게 먹을라나? 탄수를 줄일라나? 근데 딜을 좀 낮추겠죠? 아무리 그래도. 예, pellet 데미지 다시 가져갈 수도 있어요. 최근에 먹은 그 상향. 근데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소위 데미지 자체가 괜찮아서. 소위 빼면은 이제 여기가 <laughs> 브레이커 인센디어리에 소위 빼면 이제 여기를 같이 비비는 거죠. 이제 얘랑. 얘보단 좋을 듯. 그래도 <laughs> SMP보단 좋을 듯. <laughs> 브인센 너프 당하면 저는 뭐 여기 쓸 거 퍼니셔 플라즈마 저 요즘 많이 써요. 저 애초에 브인센을 잘 안 써요. 너무 사기라서. <laughs> 너무 좋아서. 퍼멜러, 퍼니셔 플라즈마, 그다음 뒤에 설명할 것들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 쓸 것 같아요. 오케이, 일단 브인센 여기까지 진행하고 이따 또 한번 토크해보죠. 그 다음 어드주디케이터. 이 친구 얘는 진짜 고민이 많은 무기인데 너무 걸쳐 있어요. 네, 근데 저는 B상단, 네, B상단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고점이 높아요. 어주디케이터가 여러분 그 고점이 높은데 저점도 낮아요. <laughs> 고점이 높은데 저점도 낮음. 잘 쓰는 사람이 쓰면은 좋은 무기거든요. 진짜 A급까지 갈 수 있는 무기거든요. 근데 잘 못 쓰는 사람이 쓰면은 C도 뭐 어색하지 않은 무기가 돼서 그냥 B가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잘 써야 된다는 개념이 뭐냐면 AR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떻게 쓰냐에 대한 생각이 이제 확실히 그 개념이 확실히 있는 사람이라면 어드주디케이터를 꽤 잘 쓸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이냐면 AR은 기관총이 아니잖아요. 머신 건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sickle에 좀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sickle은 거의 머신 건급의 운용 방식을 <laughs> 차용하고 있으니까 sickle처럼 쓰면은 모든 AR이 다 구려요. 근데 AR은 확실히 끊어 써야 되고요. BTK를 계산하면서 써야 돼요. 얘는 내가 쏘는 애가 죽었냐 안 죽었냐를 바로바로 보면서 타겟을 바로바로 바꿔야 돼요. 그거를 쏘다 끊고 쏘다 끊고 쏘다 끊고 하면서, 그러니까 탄 효율을 신경 쓰면서 써야 되긴 해요. AR은. 이제 그걸 베이스로 어떻게 운영을 하냐, 어떤 고점을 가지고 내가 운영을 할 거냐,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봤을 때 어주디케이터의 고점은 존재한다. 단순 B에 그치진 않는다. 고점 자체는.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내가 편하게 쓸래 라고 생각하면은 한없이 C까지 내려갈 수 있는 무기다. 얘는 결국 파일럿의 손을 탈 수밖에 없다. 태생상 그렇게 봅니다. 80 데미지가 적당한 거리에서 댐감을 고려하더라도 좋은 BTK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버그전이라고 해서 근접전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한 30m 교전할 때도 많고 뭐 20, 30m 떨어질 때도 많고 그렇게. 그런데 이제 그때 댐감이 들어가는데 80이라는 데미지는 그 댐감을 받고도 준수한 BTK를 유지할 수 있는 데미지라는 거. 그러니까 퍼멜러는 65라는 데미지가 근거리에선 진짜 좋은 BTK를 유지해 주는데 좀 거리가 벌어지면 사실 좀 떨어져요, 효율이. 근데 어주디케이터는 일단 AR이고 그 다음에 80이라는 넉넉한 데미지 바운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리가 좀 있어도 충분한 BTK를 가지고 있고 효율적인 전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에 맞춰서 반동도 깎였고, 옛날에는 반동이 높아서 그 장점을 살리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반동도 낮아졌다 보니까 그 장점 살리는 전투도 가능하다. 그런 이제 대신 그런 전투를 하기 위해선 이 어주디케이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 많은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건 맞죠. 그런 관점에서 고점은 높은데 저점도 낮다. 헌터도 몇 발이지? 두 발 쏘면 될라나? 네, 아마 머리 한 발 쏘고 그 다음에 적당히 머리는 한 방만 해주겠다. 머리는 한 방에 해줄 거고 그냥 두 발씩 쏘면서 끊어 쏘는 방식으로 잡으면 또 많이 잡을 수는 있죠. 네, 그래서 어주디케이터는 일단 B 상위권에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디펜더. 아, 얘 참. 옛날엔 A였죠. 직전 평가에선 디펜더는 A였죠. tier라는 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얘가 변하지 않았다고 해서 얘 자리를 유지하는 뜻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디펜더는 퍼멜러 이번에 등장하면서부터 tier가 내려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같은 라인에 있기에는 좀 부끄럽고요. 얘네 면면을 봤을 때 디펜더가 좀 이제 부끄럽고요. 그러니까 70딜은 굉장히 좋은 수치예요. 퍼멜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게 해줘요, 디펜더가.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. 데미지의 5의 차이지만 SMG는 거리별 댐감이 꽤 심한 무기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퍼멜러가 이제 BTK가 한 발이 늘어날 때 디펜더는 한 발이 안 늘어날 수 있죠, 충분히. 그런 점에서 특색은 있어요. 아예 하위 호환이라고 말하긴 좀 애매합니다. 근데 그럼에도 운용 환경을 고려했을 때 그 정도까지 활용할 가능성은 좀 적고 고점이 없진 않지만 네, 좀 퍼멜러에 비하면 아쉽다. 그런 의미에서 어주디케이터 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전히 좋은 무기입니다. 얘네 라인은 B까지는 진짜 괜찮은 무기들이에요. 상대적인 거니까. 얘는 워낙 좋은 거고 A급 얼마나 꽤 준수한 무기들이고 신규 무기가 다 이 꼬라지로 <laughs> 바뀌어 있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화가 나는 거지. 저도 그래요. <laughs> 아니 그렇게 기대컨 티저 막 내면서 기대컨 해놓고 다 박살 내버리고 뭐 하는 거야 이 생각 드는 거죠. B 범부 라인 맞습니다. B는 범부 라인입니다. 뭐 디펜더 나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도미네이터.